네, 오늘은 그로스톨 코인이 좀 강력하게 슈팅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요거 좀 중요한 포인트만 빠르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오신 분들 구독, 좋아요, 댓글까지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우선은 뭐 하락 많이 나왔죠. 뭐 지금 최근에 시장 하락 쫙 나오면서 좀 많이 나와줬고, 뭐 마지막으로 강력한 음봉까지 팡팡 터트리고 나서 그대로 좀 끌어올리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이게 확실히 장대 음봉 터지고 나면 보통 그 지점이 단기적으로 하락은 끝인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서 요 지점에서 강하게 좀 밀고 나서 반등을 좀 치고 있는 상황이고, 우선은 여기서 이렇게 강하게 지금 힘을 터트리면서 보-, 움직여주는 것들을 좀 보아하니 이게 지금 이렇게까지 움직임 안 나오는 애들도 굉장히 많거든요. 지금 시장은 어느 정도 반등 기조로 넘어가고 있는데 순차적으로 지금 이제 종목들은 돌아가면서 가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 정도급 슈팅은 원래 좀 잘 안 나온다. 근데 어쨌든 시장이 조금 반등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바로바로 반응을 보여주는 애들이 이 민감도가 높은 애들이고, 당연히 이런 애들이 시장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반등이 나오고 상승이 나올 때 좀 더 강하게 움직일 가능성들이 높은 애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종목을 좀 잘 추려놓고 좀 보는 게 중요하겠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제 포인트가 뭐냐면, 우선 지금 요거는 기술적 반등이에요. 여러분들 진짜 상승은 아닙니다. 기술적 반등이다. 우선 이 두 개 차이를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. 기술적 반등이 있고 진짜 흐름상 반등이 있어요. 기술적 반등은 말 그대로 공을 땅에다가 빵 하고 집어 던졌더니 어떻게 되는 거야? 튀어 올라가는 게 기술적 반등입니다. 이게 공 튀는 것처럼 올라가는 게 기술적 반등이고, 흐름상 반등은 뭐예요? 진짜 상승 파동으로 넘어가는 게 흐름상 반등인데, 여, 이 기술적 반등이 먼저 만들어지고 나서 흐름상 반등으로 넘어가게 돼요. 그럼 여기서 어떤 걸 만들어줘야 이게 진짜 흐름상 반등으로 넘어가게 되냐면, 상승 파동을 타야 된다라는 의미가 뭐냐면, 상승 파동이 뭐예요? 저점 고점을 높이면서 가는 파동을 상승 파동이라고 불러요. 그냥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. 상, 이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가는 걸 상승 파동이라고 부른다. 여기서 그러면 지금 저점 만들고 이제 고점 만들러 가고 있죠. 물론 이따 여기서 좀 더 디테일 잡아 드릴 건데, 여기서 다시 한번 눌러주고 저점을 높이고 고점까지 높여줘야 진짜 백이 상승 파동이구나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떨어지고 여기까지는 기술적 반등이에요. 확실하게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높여가면서 이렇게 파동을 만드는 시점부터가 진짜 흐름상 반등이고, 지금은 요거에 좀 더 가깝다. 이거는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. 그리고 어차피 지금 보면은 요런 식의 하락 파동을 타면서 지금 내려오고 있었던 상황이었지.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일 년 동안은 지금 여기까지 이제 거의 다 왔고, 여기서 중요한 건 이왕이면 돌파까지 만들어 놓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래서 돌파까지 지금 조금만 더 밀면 되거든요. 조금만 더 밀어놓고 어쨌든 하락 파동은 끝을 내야 된단 말이야. 결국에 어떻게 되든 하락 파동은 끝을 내야 상승을 만들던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다운 마당에 조금만 더 밀면 하락 파동도 끝낼 수 있어요. 이걸 끝내면 탄력이 이제 위쪽으로 강하게 붙을 수 있는 힘들이 이 물살 자체를 바꾸는 거거든요. 지금 물살은 밑으로 가고 있는 물살이었는데 여기서 벗어나면 물길을 벗어났기 때문에 이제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되고, 그 상태에서 저점을 높여잡고 고점을 높여잡으면서 이렇게 파동을 바꿔서 가기가 굉장히 수월해진다, 이 말이에요. 그래서 그로스톨 코인은 지금 기술적 반등 진행 중인데 이왕이면 여기까지 온 상황에서 조금만 더 밀어주면서 돌파까지 확실하게 만들어주면 이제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되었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은 눌림목에서 바로 공략해서 크게 먹는 것들도 가능하니까 요까지 돌파 잘 나와주나 꼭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. 꼭 기억을 하시고, 가능성은 있어 보입니다. 어떤 부분에서 그러냐면 지금 거래량이 별로 나오는 게 없거든요. 생각보다 그렇게 크진 않아요. 그래서 거래량은 결국에 힘인데 이 힘을 너무 많이 썼으면 문제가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힘을 그렇게까지 많이 쓰지 않았다라고 보여서 아직 더 터뜨릴 에너지는 충분히 남아 있거든요. 그래서 여기까지 온 김에 조금 더 밀어주는지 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, 뭐 안 밀어준다라 그러면 우선 보류하세요. 우선은 요렇게 지금 파동 타고 있는 거고, 돌파가 나와주면 눌림목에서 바로 공략하시면 되는데, 만약에 여기서 돌파가 안 나와, 그냥 여기서 꼬리 달린다든지 여기서 마무리돼, 그리고 그대로 눌림으로 가면 아직은 하락 물길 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좀 불안정성이 있거든요. 그러면 눌림목 나오고 여기서 자리 잡으면 어차피 하락 파동 가면 갈수록 이렇게 떨어지죠. 여기서 만약에 패턴이 돌파가 먼저 나오면 눌림목 나올 때 이런 자리들에서 반등 나올 때 공략 그냥 하시면 되고, 눌림목부터 나오게 된다라고 하면 눌림목부터 나왔다가 돌파 나올 때 여기 저점에서 가까운 데서 하셔야 되거든요. 돌파 나올 때 공략하시는 거예요. 순서가 좀 바뀔 수 있으니까 요거 꼭 기억을 하시면서 보고 계시고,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자리 부분 익절 정도는 챙겨주시는 게 좋아요. 여기 돌파가 확실하게 나올지 안 나올지 애매한 자리고, 수익률이야 뭐 이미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충분히 나왔을 거니까 여기 자리는 부분 익절 정도는 한번 해주시고 나머지를 가지고 보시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이다, 리스크 관리상. 그래서 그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고요. 그 다음에 반등 나오면서 돌파각 만들고 움직여주는 흐름들 나와주면 이제 순차적으로 오백 원 정도 자리와 천 원 정도 자리까지 다 목표가는 좀 볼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거든요. 뭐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. 한 번에 가진 못할 거고 한 시간은 좀 더 걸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, 이제 여기서만 잘 만들어주면 다음 파동에서부터 기대할 수 있는 거 있으니까 그 부분 체크해놓고 보고 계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멤버십에서도 더 많은 얘기들 해드리고 더 많은 것들 좀 올려드리면서 타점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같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멤버십도 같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다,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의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였으므로 참고용으로만 보시라고 말씀드리고요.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